로튼필드네.
살인마 잘하면 답 없다기.
어, 핑 엄청 튀는데요?
아직 거론하는 중이라 잘 모르겠어요.
아닌가?
아우, 트윈양 지하실에서
일시적이었나?
저기 있다.
상자 여는 중.
반가워요 물결표.
MMB 6544.
살인마 보는데?
니.
여보세요?
일단,
나 위에 로딩 화면이 그 로딩 땡글땡글 돌아가는 게 안 없어져.
왜?
제 말 들려요?
일단 신살인마는 아니네. 지진이가 없으니까.
신살인마예요.
근데 왜 안 지죠?
MMB6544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나요? 이 형님? 끝까지 돌린다. 아우!
음. 전기를 지져야지.
별로 안 갈,
쟤 또 할 줄 모르네.
별로 안 갈 거야.
나 순간 신살인마 아닌 줄 알았어.
왜 거기서 맞았어?
알레?
왜 거기서 맞았어? <laughs> 와이가리 치고 있는데.
헤이, 예고 들리자.
피해지. 우리 편을 찾자.
어, 렉바, 씨.
어?
수인양 렉 심한가 보다.
돌리세요.
음.
안돼, 안돼, 안돼.
또 로딩.
구하러 가야 돼.
안 돼. 그거 돌려. 돌리고 와.
알겠어.
나 근처에 있어. 히라 가서 구할 거야. 이제 전기 지지는구만, 이거. 난 너가 보이지만, 난 너가 보이지도 않는 사람이야.
분홍 양말. 피해 절었어.
쿵쿵 창창.
이 새끼 또 아까 걔 아니야? 대놓고 캠핑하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확인해봐, 확인해봐.
그 자리를 피할 거야, 임마. 아, 이거 누가 하면 더 와야 되겠는데, 이거?
아닌데?
네, 가는 중.
캠핑 너무 심한데, 이거? 안 맞아.
와, 이 살인마가 캠핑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구하러 가.
거의 다 왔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아, 기무치. 대가리. 또 있어?
바로 힐.
야, 렉 진짜 심하다, 근데?
<laughs>
렉 진짜 심하다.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지금. 대가리, 대가리. 오, 꼈어, 꼈어, 꼈어! 아이씨. 이런. 렉 너무 심해, 이 형. 캠핑 좀 하지 마. 천천히 하세요. 이 형 캠핑할 거니까 돌리고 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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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대놓고 캠핑하네. 돌려, 돌려.
난 아직 전기에 닿이지 않았어.
돌리고, 돌리고.
나는 2단계 되었어. 아, 더 웃긴 거 우리 편 옷장 들어간 거, 야, 멋지다, 저 형. 저 형 멋진데?
무서워.
옷장 들어갔어? <laughs> 되게 웃기네.
딴 데 갔어요?
아니, 그래서 와리가리 중이지, 계속. 이 형 캠핑인데.
아씨, 반피 되기 전에 구하고 싶은데.
하나 왔는데, 얘가 나를 구할 수 있는가, 실력이? 오, 이걸 구했어? 근데 나 맞으면. 오, 좋아.
<laughs> 섹시백님인데.
아니, 섹시백이야? 그 옷장 들어가면 섹시백이었어?
예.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야, 나 이거, 얘 심해서 나 죽을 것 같은데, 아우지에서?
형님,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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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맞을 거면 빨리 와줘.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두 명 돌리는데 디귿자.
아, 이 뭐야, 얘. 이거 어떻게 일로 왔어?
아직 반피 안 됐으니까.
아우지다.
아, 이게 뭐냐, 얘.
우와, 환각.
아, 판자 썼네. 작은 집 누가 썼냐?
난 죽지도 않았지. 난 당연히 저집으로 도망갔지, 이래가지고.
제가 썼어, 제.
야, 쟤 그 경직이 없어, 때리고 나서.
어, 저거 어제도 없었어.
이상하다니까, 지금.
아, 재수 없네.
그거 뭐야?
그러니까 헛손질 해도 느려지는 게 없어. 그냥 계속 때리면서 가도 돼.
그러게.
미치는 거네, 저거 지금.
근데 저거 살인마 생길 때마다 매번 나오는 버그야.
아, 재수 없다, 진짜.
저것 때문에 이상하게 맞았네.
예전에 너스도 있었는데.
렉도 약간 있는 데다가
순양 시계 있지?
뒤에 보이지도 않는데 와서 때려버렸네. 아니, 이번에는 살인마가 맵도 잘 나왔어요. 디귿자가 거의 안 보여. 뒤에 따라오는 거 보소. 야, 머리 오지게 쓴다, 얘. 아우, 렉 봐. 아, 진짜 렉 너무 심하다, 얘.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왜 이렇게 다들 치사하냐, 진짜. 게임.
아니, 렉이 너무 심해, 렉이. 일단. 렉이 너무 심하다, 렉이 너무 심해. 나 죽은 자리에 전등 있어, 전등. 전등 먹어, 전등. 애드온 2개 껴있는 거야, 건전지. 아, 렉 너무 심하다, 얘. 아, 폼이나 보자. 폼이 없어서 캠핑한 거면 이해해줘. 애매하게 있네. <laughs> 지금 이제 퍽 찍고 있는 중이네. 점수 모으려고 이거 지금 캠핑하는 거.
Agitation만 3단계고 나머지가 다 1단계. 이해할 만하다. 열심히 참여 중이다. 지금 먹으려고.
불빛이 바로 뒤로 있는 것처럼 보여. 여기 뭐 있나? 오케이. 아씨. 응, 성공했어. 얘 막 강제 탈출하려고 하니까 막 흔들어 제낀다 막.
작은 집 뒤에 열고 있어요.
오케이, 확인. 글로 안 가.
야, 등 뒤로 빨간 거 생기고 막 추격당하는 노래 들리는 건 조금 뜬금없어서 별로 하나도 안 무섭다.
응. 갑자기 막 확 커지니까 좀 그렇긴 해.
별로 안, 뭐 막 서서히 오는 거면 몰라.
아니, 근데 그거는 안 무서운데, 서서하잖아. 뒤를 한번 봐야 돼. 무조건 보고 뛰어야 되는데. 이 렉
문은 다 열었어요.
응, 나을 것 같아.
있는 애들은 뒤를 보면 잡힌다니까, 잘못하면. 껴가지고.
띠리링.
영케 같은데, 일본 애 같은데. 신기해.
파이널리티맨.
한국은 아니지. 저렇게 심한.
Fire when the strobe hits you.
That's it, Brian? Yes.